패딩과는 또 다른 따뜻함을 전하는 테디베어 코트. 자꾸만 안고 싶어지는 곰 인형을 연상시키는 스타일로 하나만 걸쳐도 스타일리시한 연출을 가능하게 하는 겨울철 잇 아이템입니다. 테디베어 코트의 정석 매치는 블랙 스키니와의 매치가 기본입니다. 시선이 상체로 쏠리는 특성상 하의는 최대한 심플하게 연출하는 것이 좋아요. 신발은 단순한 디자인의 첼시 부츠 혹은 하이부츠를 선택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보다 캐주얼하게 연출하고 싶다면 블루진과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연출이 가능합니다. 단추를 풀어 자연스럽고 시크하게 컬러를 세워 멋스럽게 연출하는 것도 코트와 잘 어울리는 코디 방법입니다. 테디베어 코트는 실용성을 중시하는 북유럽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기도 합니다. 특유의 포근함과 귀여운 스타일로 보는 이에게도 따뜻함을 전달하는 테디베어 코트. 패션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겨울에 하나쯤은 있어야 할 아이템입니다. 이상 1분 스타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